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7월달에 새로운 이벤트는 설빙 팥빙수 10분께 드립니다. 좋은 댓글 달아주시는 분께 팥빙수 쿠폰 10분께 드립니다. 8월 1일날 발표를 할 거니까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네, 토지예요. <laughs> 네, 이번 주는 또 토지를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예, 토지를 제가 좀 몇 개를 좀 골라봤거든요. 자, 이번에 지금 소개해드릴 물건은 2020 타경 33434, 33434. 자, 물건 번호가 1번이 있어요. 네, 지금 이 물건은 충청북도 충주시 앙성면 용대리 135번지입니다. 용대리 135번지. 청주지방법원 충주지원에서 진행을 하고요. 매각기일은 7월 26일 월요일 10시 경매 4개입니다. 네, 7월 26일 월요일 10시 충주지원에서 진행하고요. 자, 이 물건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토지인데 전이에요. 자, 전인데 지금 토지로 이제 매각을 하는 거고요. 전용 면적은 지금 55.96. 예, 이 토지의 면적은 55.96입니다. 55.96. 네. 지금 보시면 예, 감정가 1147만 원에 나왔고 100% 신건입니다. 왜냐면 지금 이 금액에도 제가 볼 때 나갈 것 같아요. 입찰이 무조건 하셔야 되는 물건이라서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 지금 입찰 보증금은 100% 신건이니까 얼마예요? 예, 114만 7천 원. 네, 114만 7천 원. 예, 현찰이든 수표든 요런 거는 금액이 작으니까 현찰로 준비하셔도 돼요. 예, 5만 원짜리로 준비하셔서 봉투에 넣으셔도 됩니다. 수표로 한 장 하시면 좋고, 예, 뭐 바쁠 때는 은행에 못 가셨을 때는 이럴 때는 현찰로 그냥 5만 원짜리로 준비하셔도 예, 그렇게 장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예, 괜찮습니다. 자, 이 물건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예. 자, 이 물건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가운데다가 이게 들깨 같은 거를 아마 심으셨다가 볕단을 이렇게 햇빛에 잘 마르게 세워 놓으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땅 모양을 보시면 너무 괜찮죠? 예. 땅 모양을 보시면 너무 괜찮고, 예, 여기도 사진도 보여드릴게요. 그쵸? 예, 집 하나 충분히 지을 수 있는 자리예요. 너무 괜찮아요. 아니면 집 안 짓고 나는 이게 수도권이나 내 집 근처에 뭐 상추라든지 뭐 고추, 그쵸? 이런 작물들을 좀 심고 싶다. 근데 땅 한 떼기가 없어서 나는 정말 못한다. 이런 분들한테 너무 딱인 물건이에요. 아주 딱. <laughs> 아, 딱 소리가 안 나.
<laughs> 너무 딱 좋은 물건입니다. 예, 그래서 이 물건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려서 여러분들한테 빨리 좋은 기회 잡으시면 좋겠다 해서 소개를 해드려요. 집도 줘도 되고, 예, 용도 변경해서, 예, 그 다음에 네, 상추나, 예, 작물을 심어도, 예, 주말 농장이나 이런 걸로 사용하셔도 너무 괜찮은, 예, 작은 땅이지만 큰 돈 안 들이고 하실 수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요. 자, 우리가 사진은 뭐 크게 지금 이제 보여드렸고, 여기 보시면 이게 물건 번호가 1번인데 이거 말고 이렇게 2번도 있어요. 2번은 제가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차피 같이 소개하는 거니까 2번은 어떤 거냐면 임야예요. 이거는 용대리 산 28-3번지예요. 예, 이것도 토지인데 이거는 1530평이나 돼요. 임야인데. 예, 그래서 요 사진이거든요. 요 사진을 또 보시면, 예, 지금 이게 높은 산이 아니고 얕은 뒷산 같은 건데 여기에 이제 묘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묘가 좀 있어서 요런 부분은 좀 감안을 하고 보셔야 되는데, 예, 그래도, 예, 넓은 땅인데 괜찮지 않아요? 너무 괜찮죠. 근데 또 가격이 너무 착한 거죠. 1600만 원. 이것도 신건이니까 당연히 이번에 낙찰이 될 거예요. 충주잖아요. 서울에서 멀지 않고. 네, 그래서 내가 산을 낙찰을 받아서 뭐 활용을 하시고 싶은 분들, 요즘에는 뭐 산삼도 심고 뭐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임야를 낙찰을 받아서 뭐 그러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내가 나중에 노후에 재투자한다. 그죠? 예, 투자한다 생각하시고 그냥 묻어놓는다 생각하시고 그냥 눈 딱 감고 이 돈 없는 돈이다 생각하시고 사두실 분은, 예, 이 임야를 사도 되고, 예, 아까 같이 제가 상추 심고, 그죠? 집도 짓고 막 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전을 낙찰을 받으셔서, 예, 1147만 원인데 여기부터 이제 입찰이 들어가니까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물건을 1번, 2번 두 개가 있는데 잘 보시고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궁돌마을 이제 근처에 위치하고 있고, 예, 자연녹지 지역이고요. 이제 이 물건은 지금 이제 버스 정류장도 바로 근처에 위치하고 있어서 뭐 출퇴근이나 이런 것들도 뭐 아주 그냥 시골 저기 그냥 구석에 박혀 있는 곳이 아니라서 교통 상황은, 예, 나쁘지 않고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바로 이제 요 전 같은 경우에는 바로 앞에가 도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너무 이제 진출입이나 출입하시는데도 문제 없고 너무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아까 그 임야는, 예, 1600만 원인데 이제 분묘가 있으니까, 예, 그런 부분들, 예, 현장 가보시고 확인하셔야 되고, 뭐 이 땅도 가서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그쵸? 그런 부분들 다 확인하셔야 되고, 여기는 이제 그 전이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증이 꼭 필요하세요. 그래서 양성면, 그 앙성면, 예, 면사무소에, 예, 들리셔가지고 농취증이 나오는지 이거 꼭 확인하시고 진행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 농취증 제출 낙찰받고 4일 안에 안 하시면 10% 보증금 몰수당해요. 그러니까 못 받는다 이 말이죠. 그리고 경매도 무효가 돼버리니까 큰일 나죠. 예, 근데 이런 거 잘 확인 안 하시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예, 제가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렸고, 이 물건은 2003년도에도 낙찰을 받았던 물건이에요. 그랬다가 2016년도에 1억 1,700만 원에 이 물건을 샀었는데, 예, 아마 좀 싸게 넘긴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예, 근데 어찌됐든 잘 활용하실 수 있어요. 낙찰 받으시면. 그래서 요거 물건 한번 우리가 위성 지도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이제 사진으로만 봤고 위성 지도로는 지금 보시면, 네, sky view로 보면은 주위에가 전부 다 이제 논밭이에요. 그죠? 예. 임야가 이제 이쪽으로 있고요. 예, 논밭입니다. 전부 다 이쪽 임야도 다 논밭이에요. 우리가 이제 그 2번에 있던 물건이 바로 여기 있는 물건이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도 나쁘지 않고 괜찮은 물건이라고 바로 길 건너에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에 지도를 한번 볼까요? 네, 지도가 이렇게 나옵니다. 바로 이렇게 길, 예, 신내 궁평길 바로 이렇게 접해서 전이 있어서 나쁘지 않고, 자, 지적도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적도로, 예, 136번, 그죠? 136 전입니다. 136 전. 이렇게 딱 표시돼 있죠. 지금 매일옥션 홈페이지를 이렇게 보시면은, 예, 여기 매일옥션은 홈페이지를 무료로 다 보실 수 있고요. 예, 지적도라든지 road view라든지, road view로 또 한번 볼까요? 예, 다 잘 돼 있습니다. 저희는 무료라는 거, 다른 데처럼 돈을 내지 않아도 돼요, 굳이. 예, road view 너무 잘 돼 있잖아요. 그죠? 예, 잘 돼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바로 이 땅이죠, 이 땅. 예, 이 땅이라서 너무 괜찮아요. 지금 반듯하니. 제가 좋은 물건을 소개해드리잖아요. 이렇게. 그쵸? <laughs> 예, 경매를 처음 해보시거나 좀 이런 거에 좀 두려우신 분들은 복마마에게 연락 주셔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매일옥션에 회원은 무료로 가입을 하실 수 있어요. 누구나 돈 안 받아요. 원래 돈 받았었는데 저희가 작년서부터는 다 무료로 개방을 해서 그냥 회원 가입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매일 쇼핑에, 그러니까 매일 옥션에 들어오시면 매일 쇼핑도 있어요. 그래서 매일 쇼핑에서도 물건도 저렴하게 또 구입하실 수도 있고 이벤트도 있으니까, 예, 한번 들어가서 또 구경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매일 옥션에 들어오시면 전국에 나와 있는 경매 물건 다, 예, 돈 100만 원씩 내고 들어가서 보시는 데랑 똑같이 다 있습니다. 뭐 저희만 더 물건이 없고 뭐 이런 거 없어요. 예, road view, 뭐 위생지도 이런 거 다 보실 수 있고, 저희 매일옥션은 조금 더 고객들이 보시기 좋게 앞으로 조금씩 더 많이, 예, 개발을 해 나갈 거니까 홈페이지를 많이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 무료니까 회원 가입하셔서 무조건 들어오시고, 이거는 지금 매일옥션에 지금 복마마가 운영하는 회사예요. 오랫동안.
예, 복마마를 좀 팍팍 밀어주셔야 되잖아. 누가 밀어줘? 구독자가 밀어줘야지. 그쵸? 예, 구독자님들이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 7월 26일 날 입찰하셔야 돼요. 이거는 유찰되기가 어려워요. 떨어지지 않아요. 무조건 낙찰될 것 같아서 꼭 하셔야 된다. 이 말씀 드리고 싶고요. 주변에 이제 여기 그 앙성면, 예, 관공서에 전화하셔가지고 여기 전화번호 있죠? 앙성면, 예, 농지증 나오는 거 꼭 확인하시고, 여기는 이제 법원 주소 이런 거 다 나와 있죠? 예, 이런 거 꼭 확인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물건, 예, 너무 괜찮은 물건이니까, 예, 꼭, 예, 현장 가보시고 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